아, 그러네. 아, 안 그래도 내가 저 송도 이게 뭐 남아서 그냥 서울 송도길이지.
독사지.
여기는 저기 북악팔각정에서 바라보는 저기 북악 북한산도 있죠. 북한산 국립공원. 여기서 보니까 북한산의 전체적인 능선을 보아하니 보입니다. 여기 형제봉도 보이고 저기 칼바위 구간, 칼바위 능선 구간이죠. 저기가 저기가 보현봉이고 문수봉, 여기 사모바위, 비봉, 쪽두리바위, 쪽두리봉. 저쪽은 잘 안 보이네 보니까 저기. 저 민속놀이라 체험할 수 있는 공간. 저기 노래는 우체통 있죠. 노래는 우체통.